맛있지? <laughs> 먹어, 먹어. 괜찮아. 천천히 먹어라, 천천히 먹어. 야, 요놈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5m? 5m 안쪽으로는 안 왔는데 <laughs> 오늘은 바로 발 앞까지 오네요. 아직 경계심이 강해가지고 지금 조금만 움직여도 바로 제 움직임을 계속 보면서 있죠. 제가 손 한번 살짝 뻗어볼게요. 응? 아수라. 응, 괜찮아, 먹어, 먹어. 응, 먹어. <laughs> 놀랬어. <laughs> 먹어, 먹어. 괜찮아. 아직 경계심이 강해. 살짝 한번 다시 만져볼게요. 응? 응? 아니야, 아직? 더 친해져야지. 아수라. 이름이 왜 아수라냐 하면은 얼굴이 흰색, 검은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수라 백작처럼 생겨가지고 아수라로 이름 지었어요. <laughs> 지금 츄르가 없어가지고 못 주는데 츄르 있으면은 츄르 하나 사가지고 나중에 더 친해져 봐야겠어. 아수라, 한 번 더 시도. 톡. 응, 톡. 아이고, <laughs> 놀랬어. <laughs> 멀리 안 도망가네. 넌 어디서 왔니?
맨날 우리 요놈이 집 쓰레기통을 하도 맨날 뒤져가지고 순놈 같은데 모르겠네. 순놈인가? 암놈인가? 응? 아수라야. 응? 터치 한번. 그렇지. 잘했어. 응. 더 맛있는 거 떠줄게. 집 쓰레기통 좀 뒤지지 마, 제발. <laughs> 자, 그럼 안녕.